예, 딱딱 씹어보세요. 딱딱딱 씹고 앙 어금니로 물어보세요. 아, 예, 이제 어금니로 또 물어보세요. 여기 떠 있는데 살짝 아래 보시고 양쪽 어금니로 옳지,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자, 어금니로 또 딱딱 씹어보시고 앙 물어보세요. 아, 또 물어보세요. 또 안 물리지? 자, 또 양쪽 어금니로 네, 앙 물어보시고 아, 자, 아, 양쪽 어금니로 물어보세요. 네, 육 번 물립니다. 육 번. 아, 자, 오 번 물어보세요. 물리네. 아, 칠 번 물어보세요. 예, 칠 번 물리고, 아, 사 번 앙, 예, 사 번 물리고, 아, 오 번 물어보세요. 예, 오 번도 물리고, 아, 육 번 물어보세요. 예, 아, 잘했습니다.